아이, 배그의 신 왔다.
방송 중인데요. 근데 형이 왜
보여줄게.
뭘?
이게 배그다.
개소리야!
여기로 간다. 지금 내가 배그 한 살면서 한 3시간 해봤나?
아, 너 천적 씨.
야, 배그를 3시간 했지만 군생활을 630일 했다니까?
와, 와 정렬 파밍 씨.
<laughs> 아니, 야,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와.
야, 비겁하게 캐시빨로 게임하는 거 아니야.
뭘 캐시빨이야 씨발.
자, 잘 쐈으면 살았어. 뭐야?
토미건으로 3kill하면 10,000원.
Oh yeah. 야, 토미 건 항상 망원인데.
아, 졌어 씨발.
근데 토미 건이 뭐야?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안함?
아, thank you. 뭐야? 오케이. 2레벨. 나 필요해? 아니, 필요 없어. 너 씨, 농사 지을 거 아닌데. 오, 이거 씨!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무기? 다다다다. 아, 뭐야?
어!
아니, 이거 왜 그 따발총 안 나가?
아니 단발로 맞췄겠지 그러면.
아, 진작에 말해줘야지.
어!
너무 족밥인 척했네. 아, 씨. 토미 건 3kill 만원, 보급 앞에서 제스처 만원. 이거 그거지. 재도전인가? 간다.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오케이. 그거 막말로 그 사실 오, 뭐야? 뭐세요? 뭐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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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CCC.
시끄러운 사람. 오케이, 왼쪽. 이거 기습이 중요하다. 아!
아니 쓰레기야 이 새끼!
<laughs> 아이, 이 새끼 버그네!
형이 얼마나 멍청한 플레이를 했는지 한번 보고 반성을 하라고.
아니, 이 말이 안 돼. 잘 봐. 내가 어디 있었니?
아니 와! 아니 그 왼쪽이라며 씨발.
<laughs> 아, 왜?
왼쪽이라며. 단발이나 바꾸세요.
왜 안 넘어가죠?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물 있잖아!
<laughs> 이거 안 넘어가지네.
중고등 비하 발언?
어우, 씨.
아 설마 또 설마.
다다다다다다. 피했죠? 어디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치료 안함?
이거 샷건이네. 아까 붕대 갖다 버린 것 같은데.
9번 눌러 숫자 9번, 숫자 9번.
아!
아 붙는지도 몰랐어!
니가 누르라며! 원빈상?
쫌생이처럼 생겼어, 쫌생이처럼.
뭔 개소리야. 원빈상이라고 하는 거야, 원빈상.
문 열려있잖아 형.
뭐 어쩌라고.
그게 뭔 뜻이겠어. 아 문 닫고, <laughs> 씨, 문 닫고 있네. 아 씨, 문 열렸다니까 문 닫고 있네. 아니.
<laughs> 왜 다 털었다는 거 아니야? 뭐 안전지대라는 소리 아니야? 어, 있다. 오케이.
저 자원 10,000원이면.
뭐야, 뭐야.
아, 이 새끼 진짜!
<laughs> 아니, 종아리 왜 없어?
<laughs> 뭐야?
10kill하고 1등하기 만원이다 빨리.
승리 전략이 존버라고? 게임은 승리하겠지. 하지만 나의 마음은 <laughs> 아니, 붕대 좀 어차피 총 필요 없잖아.
아, 지랄. 또 지랄 시작. 아, 지랄.
아니, 막말로 붕대 미션인데 이렇게 왜 필요해?
아니.
이게 재밌지. 이게 재밌는 거야. <laughs> 어차피 방송할 거 재밌게 해야지. 이거 뭐야? 아이, 필요 없어. 조끼. 오! 와! 살았죠, 살았죠, 살았죠.
뭐야, 야, 뭐, 쟤, 와, 쟤도 베린이야, 씨. 뭐함?
죽은 척.
이게 죽은 척임?
아, 이제 아무 소리도 안 나. 지금 움직이는 소리 안 나.
아니, 근데 쟤는 왜 안 쏴, 형?
어?
쟤는 왜 형 안 쏘?
<laughs> 쟤도
아니, 쟤는 왜 안 쏴?
설마 이 시간까지 무기가 없는 새끼가 있을까 했겠지. 아니, 내가 쟤보다 반응이 빨랐으니까 사는 거지.
쟤 총 쐈어?
어.
와, 씨.
오오오오오! 살았죠? 중 깨고.
아, 존나.
지금? 지금? <laughs> 어, 씨발! 오, 씨발! <laughs> 씨발.
바이바이.